이번 경포시에서 발생한 택배 폭발물의 성분이 일반인이 쉽게 구입할 수 없는 백린으로 밝혀져 더욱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는 화학물질의 관리 감독 소홀에 따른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범인이 어떠한 경로로 이 위험한 화학물질을 취득했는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현장에서 키메라 그림이 발견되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아이, 불 꺼. 날 환히 밝았는데 전기세 나와.
최근 중상구 일대에서 발생한 두 건의 폭발 사건과 이번 택배 사건이 동일범의 소행일지도
아, 불
아,
모른다는
꺼.
좀!
관측이 일각에서 조심스럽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럼 전기세 얼마나 나온다고 진짜.
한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중상구 사건 현장에서 범인이 놓고 간 것으로 보이는 키메라 문양의 라이터가 발견됐지만 수사당국이 이에 대해 침묵을 지켜왔다는 주장인데요. 만약 경포시에서 일어난 소포 폭탄 사건과 키메라 사건과의 연관성을 수사당국이 은폐하려 했다는 의혹이 사실로 밝혀질 경우 사건의 파장은 일파만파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연이어 발생한 중상구 연쇄 방화 살인 사건에 대해 수사당국은 철저히 보안을 유지한 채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키메라는 1984년 경기 마천시 일대를 공포로 몰아넣으며 3명의 희생자를 냈던 연쇄 살인 사건인데요. 잔인하고도 대담한 범행 수법이 이번 경포시 폭발 사건과 놀라울 정도로 닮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주장입니다.
썩어 빠진 짭새 새끼들. 돈이나 받아 처먹을 줄 알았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거봐, 내가 뭐랬어.
이곳은 소포 테러가 발생한 경포시 하진구의 한 아파트 현장입니다.
싹 다 갈아엎어야 된다고 했지?
오늘 오전 11시경 59살 한모 씨가 택배로 배달된 폭발물질로 인해 중상을 입었습니다. 출동한 소방대원들의 신속한 대처로 화재는 곧 진압되었지만 소포에서 나온 화학물질로 현장 수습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소방당국 일부는 유해가스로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며 피해자 한
아이씨! 쌌으면 쌌다고 말을 해야지. 이걸 덮어놓으면 어떡해. 이거 도대체 왜 뭉개고 앉았냐고!
주변을 통제하고
상구야, 미안해.
환자의 대피를.
엄마가 미안해.
엄마, 왜 자꾸 일을 두 배로 만들어? 어? 개판이야. 어? 완전 개판이야. 싹 다 드러내야 돼, 내가. 내가 정신 번쩍 들게 할 거야. 어.
안녕하십니까. 중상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아, 예. 무슨 일이신데요?
여기 대학원 화학과의 물품 구매 내역 좀 확인하려고요.
언제 걸로요?
지난달에 실험용 백린 구입하셨던데.
지난달이요?
예.
잠시만요. 화학과에서 17일 날 구매했습니다.
어디서 무슨 실험에 사용됐는지 알 수 있나요?
권지혁 교수님 팀에서 구입하신 건데 사용은 아직 안 했네요.
확실합니까?
네. 내역서 뽑아드릴까요?
예, 백린에 가는 거 전부 좀 뽑아주십시오.
예. 저기 이거 경포시 택배 폭탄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누가 그래요?
아니, 누가 그런 건 아니고.
웬 밤중에 배달을 왔어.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 저희가 내일부터 휴가거든요.
잠깐. 남았는데?
아이, 남긴 뭐가 남아요? 거의 다 썼는데요, 뭐. 네, 고생하십시오.
80년대 해외 입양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아십니까? 사설 입양기관들이 애들을 2, 3천 달러씩 받고 보냈습니다. 고아가 아니면 나중에 골치 아파지니까 서류상에 무조건 다 고아. 부모, 신원 불명. 그런데 가끔 신의 장난으로 예기치 못한 사고들이 생기죠. 돈은 이미 받아놨는데 입양 가야 될 아이가 아프다거나, 예를 들어 폐렴 같은. 어떤 아이가 폐렴으로 비행기를 못 타게 되면 비슷한 나이 비슷한 몸집에 이태영이란 아이가 대신 보내지기도 하는 겁니다. 이중엽이란 이름으로.
20, 19, 18, 17,
야, 커피 한 잔 할래?
아, 오밤중에 뭔 커피예요.
오밤중에 마시는 커피가 최고야. 응? 이게 뭐지?
4, 3, 2, 1.
이게 뭐야?